신안군 섬마을 작은 학교들이 지역의 특성을 살린 교육과정으로 학생 수를 늘리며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. 신안군 도초고등학교는 섬지역 최대 학급수를 자랑하며 지리적 제약이 교육의 한계가 되지 않도록 섬 특성을 살린 다양한 프로젝트를 운영해 교육부의 이공이삼 농어촌 참 좋은 학교로 선정됐습니다. 섬 전체가 천연보호구역인 신안 홍도에 위치한 흑산도 홍도 분교는 폐교의 위기에 처했으나 신안군과 지역 주민의 적극적인 노력으로 학교를 지켰습니다. 군은 전학을 희망하는 세대에게 주거시설, 일자리 제공, 햇빛 아동수당 지급 등 혁신적인 정책을 펼쳐 많은 관심을 받았으며 최종적으로 열 명의 학생이 전학을 오게 됐습니다. 학령인구 감소와 지역 소멸 위기로 농어촌 작은 학교들이 문을 닫는 일이 속출하는 가운데 이를 뒤집는 신안군 작은 학교들의 활약이 주목됩니다. 복지티비 뉴스 황영재입니다.